이번 시간에는 자바 웹 개발 구조 두 번째 시간인데요. 메이븐 구조에 스프링 2.08을 준비했고요. 제가 실제로 거의 10년 전에 써봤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거의 비슷하게 구현을 했습니다. 일단 메이븐 구조이기 때문에 폴더 구조를 보겠습니다. src, main, resources, 웹앱, 자바. 이렇게 메인 밑에 세 가지의 폴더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바에는 컨트롤러, DAO, 서비스 이런 자바 소스를 구현하는 폴더구요. 리소시스 폴더는 아이바티즈, 그리고 프로퍼티, 스프링 관련, SQL 맵, o g 4 j 이런 파일들을 이제 리소시스 폴더에 관리하게 됩니다. 웹앱에는 w e b i n a p 폴더가 있고, web.xml이 있습니다. 그리고 뷰스나 jsp 폴더를 만들어서 그 밑에 jsp를 사용하게 됩니다. 메이븐 구조에서는 form.xml이 가장 중요하죠. 홈점 xml을 간단히 볼게요 보면은 디펜더 시가 추가되어 있고 스프링 코어 208을 가져오게 되어 있습니다 스프링 컨텍스트 스프링 빈즈 스프링 웹 스프링 웹 mvc jdbc orm까지 스프링 관련 프로모크의 몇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또 아이바티즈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아이바티즈 코어 sql 랩을 가져왔습니다 보시면은 우리가 전 시간에 MySQL 했기 때문에 MySQL 커넥터 자바를 가져왔고요 우리가 개발할 때 로그를 찍을 때가 있죠. 그래서 로그프J를 사용하게 됩니다. 데이터 소스를 연결하기 위해서 Commons DBCP라는 디펜더스를 가져옵니다. 태그 라이브러리, 서블릿 API, JSTL까지 이렇게만 세팅을 했습니다. 디펜더시는 이정도고요 웹.xml에 리스너 클래스를 등록하면서 스프링에서 제공하는 컨텍스트 로더리스너로 클래스를 등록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용하는 XML을 이렇게 컨텍스트 파람의 경로를 지정해서 알려줍니다. 필터는 스프링에서 제공하는 앵코딩 필터를 사용했고요. 스프링에서 제공하는 디스패처 서블릿이라는 클래스를 사용하고요. 이름은 디스패처 그리고 여기에도 이니파람으로 사용할 xml의 경로를 이렇게 알려줍니다 서블릿 매핑에 아까전에 등록한 서블릿 네임을 기재를 하고 여기에 어떠한 url 패턴들을 해당 서블릿에 쓸건지 패턴을 적습니다 이 url은 모든 url에 .do라는 확장자를 입력하게 되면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디스패쳐 서블릿을 보게 되면 은 xml의 상위에 빈즈라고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x s t 까지선언되어 있고 처음에 등록되는 거는 JSP View Resolver가 등록이 됩니다. 여기에 프리픽스로 상위 경로를 지정해주고 확장자를 이걸 쓰겠다라고 지정을 하면은 우리가 컨트롤러에서 앞에 상위 경로하고 뒤에 확장자를 입력 안해도 JSP가 제대로 동작을 합니다. URL m a p p i n 핑 컨트롤러 b e 을 등록하는데요, Simple URL h a n d l e 링 Mapping Spring이 용하는 클래스를 등록을 하면서 여기에 맵핑스라는 프로의 프롭스가 배열로 들어갑니다. 프로의 키 보드리스트 2가 이게 실제로 브라우저에서 입력할 URL입니다. 보드리스트 2는 보드리스트 컨트롤러라는 빈을 쓴다고 합니다. 보드리스트 컨트롤러는 현재 밑에 정의가 돼 있죠 이름이 여기서 사용하는 클래스는 보드리스트 컨트롤러라고 합니다. 보드리스트 컨트롤을 보면은 프라이빗으로 보드 서비스가 선언이 되어 있고, 여기에 밑에 셋 t 이 있습니다. 보드 리스트 컨트롤러에 보드 서비스는 여기에 r f 로 보드 서비스를 가리킵니다. 이 r f 는 보드 서비스 네임 여기를 가리키는겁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주입이 되는 거고요. 보드 서비스 인플은 보드 서비스를 사용한 거고, 여기에서도 보면은 보드 DAO, 보드 DAO 아이바티즈, 프로퍼티가 두개 있는데 동일하게 서비스를 가보면은 보드 DAO, 보드 DIY a 바트즈가프라이빗이 선되어 있고 각각 세개시 만들어져 있으면은 자동으로 보드 서비스 인프에 주입이 돼서 사용을 할수 있습니다. 보면은 보드 DAO, 보드 DIY a 바트즈는 밑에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 보드 DAO는 보드 DAO 인프를 쓰고 템플릿은 Rf Jdbc 템플릿을 이렇게 입력을 했는데요. 이 JDBC 템플릿은 우리가 리스너로 등록할 때 컨텍스트 로더 리스너를 등록했는데 여기서 어플리케이션 컨텍스트를 사용합니다. 프로퍼티 관련된 정보를 세팅하고 여기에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달러로 되 있는데 이 부분은 여기서 읽어온 데이터베이스 프로퍼티의 키 이름을 이렇게 넣으면 자동으로 값이 할당됩니다. 그리고 JDBC 템플릿은 아까 전에 우리가 JDBC 템플릿을 말했는데요. 보면은 여기서 JDBC 템플릿 빈을, 빈을 만드는데 데이터 소스는 여기서 만든 빈을 사용하고 이 JDBC 템플릿은 어플리케이션 컨텍스트에 기재가 되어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iBartis를 사용하기 위해서 Spring에서 제공하는 ORM의 s k m 의 클라이언트 팩토리 빈을 사용해서 빈을 등록합니다. 그리고 컴픽 로케이션은 iBartis SQL의 컴 g XML을 위치를 지정했고 데이터 소스도 아까 만든 데이터 소스의 빈을 기재를 하면 자동으로 셋이 됩니다. 그래서 이 SQL 및 클라이언트도 여기서 바로 이렇게 사용을 할수 있습니다. 자 컨트롤러를 보면은 베이스 커맨드 컨트롤러라는 클래스를 상속받았고요 해당 메소드를 오브라이드 하면은 여기 뷰에다가 add object, k 그리고 실제 밸류를 넣으면은 JSP에서 해당 키의, 키의 데이터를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보드 서비스는 거의 이점대에서 보면은 인터페이스를 무조건 만들고 또 구현체를 만듭니다. 이렇게 보드 서비스 인플하고 아까 만든 보드 서비스를 인플리먼트를 하고 메소드를 오버라이드 해가지고 보드DAO 셀렉트 보드리스트, 보드DAO 아이바티죠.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만들었는데요. 보면은 여기서 에 셋개이 있어서 우리가 아까 전에 빈에서 등록한 보 o d a o 보 o d a i 아 b a t c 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 o d d a o 부분은 이때 당시에는 거의 인터페이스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구현체가 있었고요. i b a t c 를쓸 때는 스프링에서 제공하는 SKM의 클라이언트 DAO 서포트를 상속받으면 쉽게 쓸 수가 있었습니다. BoardDao를 인플리먼트 해주고 여기 에 다시 또 오버라이드를 해서 get sql 매클라이언트 템플릿을 하면은 여기서 쿼리 포 리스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QL 맵에 등록한 맵 아이디를 넣고 여기에 파라미터가 필요하면 파라미터를 넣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JDBC 템플릿의 보드 DAO 인프릿은는 이렇게 스프링에서 제공하는 기본적인 JDBC 템플릿 쿼리를 XML에다 끼지 않고 자바에서 템플릿 쿼리 그리고 SQL 문을 이렇게 넣고 리저트 셋을 이렇게 가공을 할수 있었습니다. 이 Jdbc 템플릿 쓰다가 이제 Ibatis가 나오면서 자바에서는 쿼리에 ID만 던져서 Ibatis에 설정된 SQL config에 보면은 기본적인 세팅이 돼 있고 여기 실제 board XML을 보면은 전에 만든 소스랑 거의 비슷한데요. Result 맵이 있고 select ID가 있는데 select board list 이를 가리키는 겁니다. select board list가 결국에는 자 여기랑 이름이 동일해야 됩니다. 해당 코리가 실행되고 결과값이 이렇게 가공이 돼서 리턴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스프링 2.08 버전의 이제 스프링 XML 컴 f i 레이션에 t i o n 을 일일이 XML로 기재를 하고 서로 연결한 을 방식이었습니다. 컨트롤러, 서비스, DAO. 현재 스프링 최신 버전에서는 어노테이션 방식으로 거의 개발하고 오토와이어드, 컴포넌트 이런 것들 많이 쓰죠. 그리고 컨트롤러 쓰고. 근데 예전에는 이렇게 XML 방식으로 해서 일일이 빈을 만들고 서로 연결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XML 방식이 좀더직관적이 기도 해서 저는 예전에 XML을 되게 좋아했었습니다. 뭐 물론 요즘에는 j 바 v a 컴파그레이션을 많이 하긴 하는데 XML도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중에 시간 되시면 한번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